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VRCNC의 메뉴 구성 및 기본 세팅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손 thumbstick을 이용해서 앞으로 전진한 다음 메뉴 영역에서 컨트롤러를 지정합니다. 종류 리스트 박스를 클릭하면 조작반 종류가 표시됩니다. 먼저 종류에서 화천을 선택하면 이미지가 변경됩니다. 이때 적용 버튼을 클릭한 후 조작반 영역을 확인해보면 화천으로 변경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위아를 선택하여 이미지를 확인하고 역시 적용 버튼을 눌러 모양이 변경되었는지 확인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이번에는 센트럴을 선택하여 이미지가 변경되었는지 확인하고 적용 버튼을 눌러 변경 여부를 확인합니다. 다시 컨트롤러 종류를 두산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이미지를 확인하고 적용 버튼을 눌러 컨트롤러 변경을 확인합니다. 이제 컨트롤러의 전원 버튼을 눌러 조작반을 가동시키고 MDI 화면의 부팅 시퀀스를 확인합니다. 부팅이 완료되면 MDI 화면에 기본 메뉴가 표시됩니다. 화면이 전체적으로 붉게 표시되는 것은 경광등이 점등되었다는 신호입니다. 비상정지 버튼을 눌러주면 경광등이 꺼집니다. 이어서 머신 레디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제 메뉴 영역에서 공작물 설정 메뉴를 지정합니다. 메뉴를 지정하면 공작물 설정 대화상자가 화면에 표시되는데 X, Y, Z 각각의 사이즈를 결정합니다. 광선을 입력창에 위치시키고 하단 숫자키를 이용해 길이를 조정합니다. 동일한 방법을 이용해서 공작물 치수를 70에 70에 20 기본 사이즈로 변경하겠습니다.
설치 버튼을 눌러 자동으로 가공물을 바이스에 위치시킬 수도 있지만 보통은 오른손으로 잡아서 원하는 지점에 직접 설치합니다. 오른손을 뻗어 가공물에 손을 위치시키고 그랩 버튼을 눌러 가공물을 잡아줍니다. 가공물 기준점은 왼쪽, 중간, 오른쪽 세 곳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위치시키면 진동이 오는데 그때 그랩 버튼을 놓으면 가공물이 자동으로 설치됩니다. 뒤로 물러나면 바이스 헤드가 보입니다. 오른손 광선으로 해당 부분을 클릭하면 손잡이가 표시됩니다. 오른손 그랩 버튼으로 손잡이를 잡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고정 블럭이 앞으로 전진합니다. 반대로 왼쪽으로 돌리면 풀립니다. 다시 오른쪽으로 돌려 조이고 더 이상 조여지지 않으면 고정 블럭이 더 이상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때 그랩 버튼을 놓아줍니다. 설치되어 있는 가공물을 오른손 그랩으로 잡아서 빼면 제거할 수 있습니다. 가공물이 꽉 물려 있을 때는 빠지지 않습니다. 다시 공작물 설정 메뉴를 눌러 사이즈를 결정하고 그랩으로 잡아서 중간 지점에 가공물을 설치하겠습니다. 설치가 끝났으면 바이스 헤드에 광선을 쏘아 오른손 트리거로 눌러줍니다. 그렇게 하면 손잡이가 사라집니다. 이번에는 공작물 설치가 끝났으면 공구를 설정해야 합니다. 공구 설정을 위해 핸들 모드로 전환하겠습니다. 오른손 광선으로 unclamp 버튼을 꾹 약 2초간 눌러주면 기존 공구가 빠져나오면서 일정 시간 대기합니다. 이때 왼손 그랩으로 공구를 잡아 한쪽에 보관합니다. 이제 메뉴 영역에서 공구 설정 항목을 지정합니다. 대화 상자가 화면에 표시되면 공구 번호, 공구 종류, 길이, 반경 등을 결정합니다.
공구를 변경하면 오른쪽 모델이 실제 모양으로 변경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구 설정 역시 설치 버튼을 눌러 자동으로 설치하는 방법이 있지만 보통은 손으로 잡아서 직접 설치합니다. 공구에서 오른손 그랩 버튼을 이용을 해서 왼손으로 공구를 잡아서 헤드에 위치시킵니다. 오른손 광선으로 unclamp 버튼을 꾹 눌러주면 공구가 헤드에 빨려 들어갑니다. 고정된 상태에서는 그랩으로 잡히지 않습니다. Unclamp 버튼을 눌러 주어야만 공구를 빼낼 수 있습니다. 참고로 unclamp 버튼을 눌러 공구가 헤드를 이탈했을 때 손으로 잡지 않고 대기 시간이 초과되면 현실에서와 같이 공구가 밑으로 떨어져 공작물이 손상될 수도 있습니다. 다시 공구를 손으로 잡아서 헤드에 장착하겠습니다. 공구가 장착되어 있는 상태에서 unclamp 버튼을 꾹 눌러주면 공구가 일정 시간 대기하게 됩니다.
이럴 때 당황하지 마시고 메뉴 영역에서 초기화 버튼을 눌러주면 처음 상태로 되돌아갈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차분히 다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조작반, 공작물, 공구를 설정하는 기본적인 방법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조작반의 세부 동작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